오비가베 2단계 17주 눈길 위의 발자국이 콩콩콩 활동입니다. 이 활동은 눈길 위의 발자국을 오비가베로 만들어 보는데요. 새로 나온 요선 정육면체와 반원기둥으로 도장을 찍어서 표현을 합니다. 새로운 반원기둥과 요선 정육면체를 경험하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오비가베 첫 시간이므로 우리 꺼내는 법과 정리하는 법을 배워볼게요. 자, 상자에 뭐라고 적어져 있어요? 오비라고 적어져 있죠? 자, 우리 오비가베 안에는 누가 들어있을까요? 띵동띵동. 네, 우리 오비가베 친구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번 인사했어요. 소리는 몇 번 날까요? 세 번. 두 손으로 상자를 높이 올려주세요. 대각선으로 쏙. 와, 우리 오비가베 친구 정말 정말 많이 나왔는데요. 오비가베는 지금까지의 분해와는 다른 수평 분할을 하게 돼요. 자, 이렇게 옮겨주시고요. 자, 힘을 줘서 꽉 잡아서 제일 위에 3층의 끝쪽에, 자, 가운데 2층을 이렇게 중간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비가베는 1층, 2층, 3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수직 분할이 아닌 수평 분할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중에서 새로 나온 친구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육면체 안에 원기둥에 구멍을 내니까 새로 나온 친구가 나왔어요. 누굴까요? 네, 바로 이 친구인데요. 모서리가 하나 없는 요선 정육면체라는 친구가 새로 나오죠. 또 우리 원기둥을 반절 분해한 우리 반원기둥 친구도 나온대요. 자, 반원기둥과 요선 정육면체 친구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비가베 정리 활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오비가베 활동을 마친 후 이렇게 정리되어 있지 않은 가베가 있는데요. 정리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비가베 뚜껑을 준비하시고요. 홈을 오른쪽에 놓아둡니다. 네, 정육면체를 3개씩 이렇게 놓아주시고요. 정육면체를 또 3개 놓아줍니다. 정육면체를 3개 이렇게 9개 놓아주고요. 자, 위쪽 윗부분에 요선 정육면체를 이렇게 맞춥니다. 네, 자, 요선 정육면체 사이에 우리 원기둥 친구를 쏙 넣어주고요. 자, 오른쪽에 원기둥 친구를 놓아줍니다. 네, 자, 앞부분에 정육면체 3개를 놓아줍니다. 네, 자, 요선 정육면체를 또 맞춰주고요. 가운데 원기둥 친구를 넣어줍니다.
원기둥 친구를 맞춰주고요. 자, 정육면체는 작은 삼각기둥을 이용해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작은 삼각기둥으로 나비 만들고 위에 쏙 아래 쏙 넣어서 만들어서 올려줍니다. 자, 나비를 만들고 위에 쏙 아래 쏙, 네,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잘 맞춰준 후에 뚜껑의 홈을 오른쪽으로 합니다. 네, 자, 뚜껑을 위에서 아래로 내릴 때 중심을 잡아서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돌려서 끼워주시면 정리가 됩니다. 17주 준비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활동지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스탬프와 그리고 오비갑에 있는 반원기둥, 그리고 요선 정육면체, 우리 작은 삼각기둥을 이렇게 랩에 씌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연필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스탬프 활동이 어려운 원에서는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는 활동으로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이제 눈길 위에 발자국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런데 무엇으로 발자국을 만들까요? 와, 가베로 한번 발자국을 만들어 볼게요. 활동지를 살펴보니까 와, 자동차가 지나갔나 봐요. 슝, 발자국이 있고요. 이건 누굴까요? 와, 이거는 우리 아빠일까요? 아니면 오빠의 발자국일까요? 자, 발자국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스탬프를 이용해서 발자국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어떤 발자국을 만들어 볼까요? 스탬프를 꼭꼭 눌러서 발자국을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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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와, 누가 지나간 발자국 같아요? 헉, 선생님 보니까요, 이거는요, 아주 뾰족뾰족한 발톱을 가진 공룡이 지나간 발자국 같아요. 와, 이렇게 색연필을 이용해서 꾸며주면 공룡이 지나간 발자국이 된대요. 자, 또 누가 지나갔을까요? 자, 반원기둥을 이용해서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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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와, 이렇게 꾸며주고요. 자, 이렇게 색칠을 했는데 누가 지나갔을까요? 우리 곰이 지나갔을까요? 우와, 이렇게 예쁜 발자국도 된대요. 자, 이번엔 또 우리 친구들이 어떤 발자국을 만들어 볼까요? 자, 이 친구는 삐뚤, 빼툴. 와, 어떻게 이렇게 걸어가면서 발자국을 만들 수 있을까요? 와, 이렇게 발자국도 만들 수 있대요. 누구의 발자국일지 정말 정말 궁금해요. 우리 친구들도 상상하는 동물의 발자국이나 여러 친구들의 동물의 발자국을 만들어 보세요. 자, 사자의 발자국을 만들 수도 있고요. 코끼리의 발자국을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양하게 찍어서 예쁜 눈길 위에 발자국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17주 확장 활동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활동지에 예쁘게 발자국을 만들어줬죠? 자, 이번에는 뒷면으로 넘겨서 마음껏 우리 친구들이 꾸며보도록 해주세요. 자, 2가베에서 5가베까지 모든 친구들이 나와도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2가베 정육면체를 준비했는데요. 우와, 정말 정말 큰 발자국이에요. 자, 이렇게 커다란 발자국이 광, 커다란 발자국이 광. 우와, 정말 정말 커다란 발자국이에요. 와, 커다란 발자국이 만들어졌는데 우리 발톱은 무엇으로 꾸며줄까요? 반원 기둥으로 와, 이렇게 꾸며졌어요. 누구의 발일지 정말 정말 궁금해요. 커다란 공룡이 지나간 발자국 같아요. 광, 광, 광. 와, 우리 친구들은 어떤 친구의 발자국을 꾸며줄까요? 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응용해서 아주 아주 커다란 발자국도 꾸며볼 수 있고요. 아주 아주 조그만 발자국도 꾸며볼 수 있고 예쁜 여러 가지 동물들의 발자국을 확장 활동으로 꾸며주시면 됩니다.